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외출이 많이 힘드시죠? 미세먼지는 우리 건강뿐만 아니라 자동차 도장면과 엔진룸 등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는데요. 오늘은 미세먼지로부터 내 차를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가장 먼저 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 자동차 필터는 에어컨과 히터를 작동할 때 자동차 외부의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외부에서 미세먼지가 유입되면 자동차 필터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자동차 필터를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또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실내 주차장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부득이하게 외부에 주차해야 할 경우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도장면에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자동차 커버를 꼭 덮어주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전면 유리에 유해물질이 뿌옇게 내려앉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이 뿌옇다는 이유로 바로 와이퍼를 작동하는 운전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럴 경우 유리에 있는 자동차 미세먼지로 스크래치가 발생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전면 유리에 유해물질이 올라와서 시야가 방해된다면 바로 와이퍼를 작동하는 것보단 워셔액을 충분히 뿌린 후에 와이퍼를 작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자동차에 탑승할 때 문을 열고 닫는 사이에 자동차 미세먼지가 내부로 유입될 수도 있는데요. 때문에 외부 청소뿐만 아니라 내부도 꼼꼼하게 청소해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작고 미세한 유해먼지는 운전자와 자동차 모두에게 위험하니 관리에 신경 써서 건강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원더풀카에서 제공한 자동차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